천체의 정렬 인달.
Bait.
영혼 수집 인달.
Three, two, one, three,
저기 있는 거부터, 저거부터 처리하면 되겠지? 저거부터 바로 차면 되겠지? 중앙으로 차면 돼요.
폭탄.
one.
그 다음에 가까이에 와서, 아직 가까이 오지마. 이거 가까이 오지마. 아, 됐어. 이제 차. 저기 있는 거 차.
장렬 연속 포격포.
왼쪽으로 나가고,
Spread.
됐고, 일쪽 만들어줬고, 자, 유도,
타오르는 가래.
Wait.
상계하고, 자, 폭탄 유도 이중 만들어줬고, 저희 토크 쪽에서 하나 더
타오르는 웅덩이.
So.
차서 저기 있는 거 좀 맞춰줘요. 아, 됐다.
Three.
자, 유도 잘 됐고, 들어오고, 브레스 왼쪽으로 나가고, 브레스 왼쪽으로.
장렬 연속 포격포.
다시 돌아오고.
Spread.
자, 이거 그 대기 전에 풀피 아니면은 생존기 올려야 돼.
가래. 고철 폭탄.
전부 해줘요. 클로이드 양님 전부 해줘. 자, 폭탄 유도 됐고, 가장
So.
장렬 연속 포격포.
멀리 있는 사람한테 됐네. 자, 다 나와야 돼. 다 나오시고. 좋아요. 자, 사이패 들어갑니다.
Intermission.
버프 한 번씩 챙겨줘요.
거대한 격돌.
됐고.
재직결의 함성.
자, 별 쪽에서 시작하겠죠? 일, 이 파티는. 바닥 피하고, 여기 사이패 때 죽으면 안 된다. 자, 다들 갈라지고.
거대한 격돌.
자, 포지션 잡고, 바로 차고, 양꾼들은 바로 차기부터 시작하고. 자, 안쪽에 있는 건 하나 차줄게.
전압 충전. 천둥북 난사.
일쪽 만들어줬고. 자, 풀피 만들어야 돼. 풀피 만들어줘야 돼.
A O E.
됐고, 안 죽었으면 됐고. 자, 샤형약권님 본인 디버프 보면서 해요.
전격의 환영.
천체의 정렬 인달.
자, 환영, 씨씨 걸어주고, 매직 걸어주고.
영혼 수집 인달.
Three, two, three,
자, heal up 해줘야 돼.
천둥북 난사.
one. A O E.
폭탄 다 처리됐니? 처리됐겠지? 됐고, 폭탄 하나 더 대, 하면 됩니다. 자, 유도 됐고, 자, 피, 풀피 만들어주고.
Intermission. A O E.
자, 터져요. 자, 삼, 이, 일, 꽝.
거대한 격돌.
됐고, 살패 들어갔고, 나 이거 비, 비기 켰어야 되는데 비기를 안 켰구나. 뭔가 이상하더라. 자, 갈라질 거고, 우리는 저기 달 쪽 안쪽에서 시작할 거야.
자, 일, 이 파티 달 쪽 안쪽으로 시작할 거야. 미리 자리 잡아. 일, 이 파티 오고. 자, 냥꾸님은 들어오는 거 아니야? 냥꾸님은 들어오는 거 아니고 바로 폭탄부터 처리해요.
거대한 격돌.
우리는 달, 달 쪽으로 오고, 나머지는.
Bait.
자, 냥꾸님 차서 중앙으로 보내놓고.
고철 폭탄.
자, 이중 됐고.
So.
됐어. 자, 이제 heal, heal up 해줘야 돼. heal up 해줘야 돼.
장렬 연소 포엽포.
오른쪽으로 나가고. 아이고, 이거 샤경냥꾼 힐을 못 받았구나.
Spread.
괜찮아. 일중 어차피 폭탄 다 처리됐거든. 일 분 뒤에 전부 하면 되고, 저희 하나 남은 것만 해.
타오르는 가해.
Wave.
처리해주고, 됐어요. 벽 쪽으로 붙고 유도합시다.
고철 폭탄.
자, 폭탄 다 처리됐고.
So.
사자소연님 이거 잘 일어나야 돼.
장렬 연소 포엽포.
오른쪽으로 가고.
Spread.
천체의 정렬 잉딸.
타이밍 봐서 잘 일어나요.
타오르는 가해.
상계하고.
Wave. Three, two, three, two, one.
고철 폭탄.
자, 폭탄 유도
So.
잘 됐고, 오른쪽으로 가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장렬 연소 포엽포.
아예 멀리 가, 멀리 가, 아예 멀리 가. 이거 안쪽으로 튕겨지자.
Intermission.
괜찮아. 삼, 이, 일, 터진다.
거대한 격돌.
자, 살패 들어갔고. 자, 칠 초 뒤에 사정약권 전부 할 건데, 일어나면은, 그 천천히 일어나도 돼, 그냥. 시체 어디니? 자, 안쪽에 있구나. 자, 천천히 일어나도 돼요. 자, 밀렴님도 본진에 합류하지 말고 바로 붙고. 이거, 저기, 뭐야, 어디 쪽에서 시작하면 되냐? 그냥 저기, 그 가운데 쪽 빈 곳부터 시작하자.
거대한 격돌.
자, 폭탄부터 차요. 바로 폭탄부터 차. 밀려님도 본진 합류하지 말고 폭탄부터 차고.
전하 충전. 천둥북 난사.
자, 폭탄만 처리 잘 되면 된다, 이제. 브레스 유도 잘하고, 갠생이 이제부터 갠생이 빡세게 돌려, 생석침을 먹으면서.
A O E.
지금 몇 개 남아있니?
전격의 환영.
Fixate.
장난감. 이게 마지막인가? 자, 유- 저거 잘하고. 자, 이번 폭탄 좀 위험해 보인다. 갠생이 다 켜야 돼, 이번 폭탄 터질 때.
Drop.
천둥북 난사.
자, 피하고, 자, 삼, 이, 아, 뭐라, 나 이거 터지는 타이밍 모르겠거든.
A O E.
다 갠생이 써? 아이고, 사제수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타이님하고 샤병약군이 지금 힐 받으려면 좀 이쪽 본지 쪽으로 붙어. 그냥 본지 쪽으로 들어와. 이제 어차피 다 처리됐잖아. 천천히 와요. 힐 처리, 줘, 힐 챙겨줘야 되고, 샤병약군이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나?
Intermission. A O E.
안 되면은 생존 좀 잘해봐. 굴렁님이 포지션 잘 잡고 힐 좀 잘 봐줘.
거대한 격돌.
됐고, 자, 바닥.
바닥을 좀 많이 못 썼거든, 우리가. 지금 여기 별하고 동굴 쪽에서 시작할 거야. 별하고 동굴 쪽. 별하고 동굴 쪽에서 시작할 거고, 이거 그냥 그 폭탄에 집착 안 해도 될 것 같거든?
거대한 격돌.
Bait.
지금 그 원숭이 저 먼 쪽으로 가지고, 그래도 폭탄 처리는 해줘봐. 혹시 모르니까 폭탄 처리 좀 해줘봐. 저희 안쪽에 있는 거 갈 필요 없어.
고창 폭탄.
샤워할 거니까 그냥 들어와. 들어와. 이거 들어오고, 그냥 내가 찰게.
So.
자, 안쪽에 있는 것들 다 내가 찰 테니까.
장렬 연소 포엽포.
자, 브레스 유도해주고, 자, 피하고,
타오르는 발해.
Wait.
고창 폭탄.
자, 네임드 밀어. 네임드 밀고, 네임드 마무리하자. 그냥 여기 마무리하고 반대편으로 달릴게, 이거. 폭탄은 들어갔다. 폭탄은 처리하고 가자. 폭탄은 처리하고 가야 돼.
전화 충전. 장렬 연소 포엽포.
폭탄 처리하고, 폭탄 처리하고 토크 마무리해주고.
학살의 왕.
야, 이걸 원투에 잡는다고? 씨, 미친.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에 잡았어야 된대요. <laughs>